피임약도 사실 약국에서 좀 쉽게 구입하실 수 있고 개인이 선택해서 드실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, 피임약을 꾸준히 매일 하나씩 먹으면 우리에게 있는 생리 주기라는 것 자체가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생리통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피임약을 먹는 것도 한 방법이 되실 수가 있고요. 그 대신 피임약은 매일매일 규칙적으로 먹어야 한다는 약간의 단점? 장점은 피임도 덤으로 같이 할 수 있다는 장점. 그래서 자기 상황에 따라 피임을 해야기도 해야 되면서 생리통도 없애고 싶다라고 하시면 또 피임약이 첫 번째 초이스가 되실 수 있을 거고, 세 번째가 피임 기구를 삽입을 하는 건데, 저희가 미레나라고 하는 자궁 안에 장치를 삽입하는 그 루프가 있거든요. 근데 그거를 넣으면 생리 양도 엄청 많이 감소를 하고 생리통도 많이 감소를 하실 수가 있어요.